최근 한국수력원자력은 고리 이 호기 수명 연장 절차에 들어갔습니다. 내년 사월이면 사십 년 설계 수명을 다하지만 계속 운영을 하겠다는 겁니다. 핵 폐기물 저장소도 없는데 수명 연장부터 추진하고 있습니다.
사용 해결료와 연도가 있잖아요. 해결책을 먼저 갖춰놓고 그 임시 그 사용 해결료 처리 문제를 먼저 정리하고 나서 수명 연장을 할 것 같으면은 주민들은 안전성이 첫째고.
현재 정부가 내놓은 유일한 해법은 원전 부지 내 저장시설입니다. 각 원전마다 저장시설을 짓고 핵 폐기물을 일단 쌓아두겠다는 겁니다. 하지만 이 방안을 담은 정부 계획안에 따르면 저장할 수 있는 핵 폐기물의 용량을 설계 수명기간 발생량으로 한정했습니다. 또 다른 원전 지역으로 옮겨서 저장할 수도 없다고 명시했습니다. 부지 내 저장시설이 지어진다 하더라도 고리 이 호기가 수명을 연장한 뒤 발생할 사용 후 핵연료는 고리 이 호기 내 부지에 보관할 수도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도 없다는 얘기입니다. 지금처럼 기약 없이 수조에 담아둘 수밖에 없습니다.
이제 부지 내에 임시 저장하는 것도 상당히 시민들의 공감을 얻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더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땜질식 처방으로만 이렇게 정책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.
대책 없는 원전 확대 정책이 부산 같은 원전 지역을 결국 방사성 폐기물 지대로 만든다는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